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강아지 줄인형으로 아이들하고 같이 이야기 들려줄 수 있는 거를 한번 보여드리려고 해요. 자, 줄인형 지난번에 만들었는데요. 그럼 이렇게 줄인형을 만들었으면 이 인형의 이름을 한번 지어줘 보는 거예요. 저는 이 노란색 강아지는 누렁이라고 할게요.
안녕하세요. 전 누렁이에요.
자, 그리고 이 분홍색 강아지 만들었어요. 분홍색 강아지는 예삐라고 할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예삐예요. 자, 이 누렁이하고 예삐하고 이웃에 살고 있었어요. 자, 어떤 일이 있었는지 한번 같이 볼게요.
와, 심심해, 심심해. 와, 주인은 아침에 나가면 한밤중에 나오고 매일 이렇게 집 지키는 것도 너무 심심하다. 뭐하지? 아, 그래. 오늘은 옆집에 있는 예삐하고 같이 놀아야겠다. 오예, 예삐네 집에 놀러 가야지. 룰루룰루루 랄라랄라라. 예삐야, 예삐야, 예삐야 놀자. 예삐야, 나랑 같이 놀자.
응, 누렁이네.
예삐야, 너 나하고 같이 놀래?
뭐하고 놀아?
우리 같이 숨바꼭질하는 거 어때?
숨바꼭질?
내가 먼저 술래할 테니까 네가 숨어.
응, 알았어.
자, 그럼 내가 10가지 세고 너 찾으러 간다. 꼭꼭 숨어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찾는다. 예삐가 어디 숨었지? 어디 있는 거야? 어디 있지? 안 보이네. 아, 난 냄새 맡기를 잘하지? 그럼 잠깐만 예삐의 냄새를 기억하고. 응? 집에서 냄새가 나네? 아까 창문 봤었는데. 그럼 다시 한번. 아, 예삐, 너 거기 바닥에 엎드려 있는 거 다 보여. 빨리 나와.
응, 들켰네.
야, 내가 이제 너 찾았으니까 네가 술래야.
응, 난 안 할 건데.
야, 그런 게 어딨어?
아까 네가 술래한다고 해서 내가 놀아준 거잖아. 난 술래는 하기 싫어. 그럼 다음에 또 놀자.
야, 예삐, 예삐, 너 그런 게 어딨어? 너 그런 게 어딨어? 야, 내가 술래했으면 너도 해야 되는 거야. 아이, 진짜. 이 예삐랑 안 놀 거야.
자, 오늘 이렇게요. 우리 친구들이 같이 아이 서로 놀면서 놀이할 수 있죠. 그래서 한 친구는 뭐 누렁이, 아니면 이 이름을 뭐 황금이라고 지어줘도 되고요. 얘는 아까 제가 예삐라고 지어줬는데요. 뭐 분홍이라고 이렇게 이름을 지어서 같이 아이들이 놀아볼 수 있게끔 하실 수 있습니다.